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브루클린 대 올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11대 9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7대 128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포틀랜드 상대로는 카이리 어빙과 케빈 듀란트가 승부처의 해결사가 되었으며 팀은 달리진 근성과 투지를 보여주었죠. 베스트 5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하는 가운데 세스 커리가 3점슛 7개를 폭발시켰고 벤 시몬스는 어시스트, 수비에서 높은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4쿼터에 강한 뒷심을 선보이는 가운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끝까지 우위를 점령할 수 있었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올랜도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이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필라델피아 상대로 103대 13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99대 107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올해 전체 1순위로 올랜도 유니폼을 입은 신인 반케로 포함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main ball handler 플러스 에이스 득점원 마켈 펄츠, 조나단 아이작, 모 바그너, 웬델 카터 주니어, 제일런 서그스 포함 총 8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있는 탓에 얇아진 선수층의 문제점을 피할 수 없었던 경기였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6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베스트 5 생산성에서 밀렸습니다. 또한 상대에게 런을 허용하는 과정에서 코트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구심점이 없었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브루클린에게 부족했던 근성과 투지가 살아난 최근의 행보를 주목해야 합니다. 올랜도의 연패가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 매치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토론토 대 클리블랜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론토는 이전 경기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105대 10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98대 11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댈러스 상대로는 파스칼 시아캄, 프레셔스 아치우와 스카티 반즈를 비롯해서 6명의 선수가 결장했지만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밴블릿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니콜라 부세비치가 골밑을 사수하며 공백을 최소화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4개 마진을 기록했죠.
팀 수비의 중심이 되는 오지 아누노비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자신의 매치업 상대를 허수아비로 만들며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헤르난 고메즈의 지원 사격이 나왔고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도 좋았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클리블랜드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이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02대 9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102대 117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다리우스 갈란드, 도노반 미첼이 백코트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하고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줬죠. 동반 더블 마이너스 더블을 기록한 제럿 알렌이 결장했지만 에반 모블리가 골밑을 사수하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5개 마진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주전 라인업이 되는 카리스 레버트와 벤치의 핵심이 되는 케빈 러브의 부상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제럿 알렌의 이탈이 나왔다는 것은 불안 요소로 남았습니다. 토론토는 파스칼 시아캄의 복귀 가능성에 문이 열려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부상자가 늘어난 클리블랜드는 back-to-back 원정 일정에서 주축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걱정되는 타이밍이죠. 높이 대 높이 싸움이 펼쳐졌던 1차전과 달리 2차전은 3점 슛의 대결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득점 양상의 접전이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뉴올리언즈 대 오클라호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올리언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 상대로 111대 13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29대 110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멤피스 상대로는 1쿼터 출발이 좋지 않았던 탓에 소극적인 선수 운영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 garbage time이 동반된 완패를 당했죠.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휴식 구간에는 보드 장악 능력이 떨어지는 가운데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베스트 5뿐 아니라 세컨 유닛들도 수비에서 열정이 부족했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오클라호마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105대 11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123대 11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휴스턴 상대로는 1옵션이 되는 샤이 길저스 마이너스 알렉산더와 조시 기디가 분전했지만 베스트 5 싸움에서 밀렸었죠. 18개 3점 슛을 50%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하는 가운데 주전 프런트코트 싸움에서도 부족함을 보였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2개 마진으로 밀렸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C.J. 맥컬럼의 결장이 예상되는 뉴올리언즈입니다. 오버 기준점이 너무 높아서 쉽사리 픽하기 어려운 매치로 보여지는데 오클라호마의 ND승이 가장 바람직해 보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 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